안녕하세요. IT리더 리더입니다. 오늘은 소형 빔 프로젝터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XGIMI 모고 프로 플러스라는 모델인데요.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빔 프로젝터입니다. 이렇게 작은 게 뭐 얼마나 좋겠어 생각이 드실 텐데요. 제가 장점, 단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디자인은 일반적인 빔 프로젝터에서 볼 수 없는 세로로 긴 스타일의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컴팩트한 사이즈, 전체적으로 스피커 홀이 적용된 디자인을 통해서 멀리서 보면은 흡사 스피커 같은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고요. 위쪽에는 매트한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투톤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전면 상단을 보면은 렌즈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full HD를 지원하는 DLP 방식의 프로젝터입니다. 그리고 밝기는 300 ANSI 루멘을 지원을 하고요. 그리고 하단부에 보면은 이 제품의 경쟁력인 auto keystone 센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TOF 레이저를 통해서 벽을 인식하고 알아서 keystone 보정과 초점을 맞춰주는 그런 놀라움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설치하는 위치에 맞춰서 알아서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사용자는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옆을 돌아보면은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작은 컴팩트한 빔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사운드 측면이 아쉽다는 그런 평가를 받았는데요. 얘는 사운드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하만카돈의 듀얼 내장 스피커와 뛰어난 사운드 밸런스를 통해서 정말 웅장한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돌아오면은 연결 단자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상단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. 그 아래쪽에는 헤드셋, 그리고 HDMI 단자, USB 2.0 단자, 그리고 DC-in 단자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건 상황에 따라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후면에 송풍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윗면에는 LED 상태 램프와 3개의 터치 버튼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별도의 리모컨 없이도 간단한 컨트롤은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바닥면은 널찍하게 고무 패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정된 거치와 사용을 할 수 있게 했고요. 그리고 스탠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0에서 30도까지 각도 조절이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 아주 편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거치대 연결을 할 수 있는 홀도 있어서 설치 위치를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 손으로 쥘 수 있는 사이즈, 그리고 무게도 0.9kg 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휴대성도 좋고 또 설치도 자유롭기 때문에 정말 편한 사용을 할 수 있는 빔 프로젝터입니다. 리모컨은 산뜻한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요. 버튼 배치나 여러가지 디자인 요소들이 많이 가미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을 지원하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스마트 TV를 컨트롤하는 그런 기능 버튼들이 배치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독특하게 하단부에 보면은 볼륨 버튼과 포커스를 스위치로 컨트롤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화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고 컴팩트한 빔 프로젝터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화질 경쟁력까지 충족시켜주는 제품은 별로 없는데요. 이 제품은 화질 경쟁력 괜찮습니다. 1080p 고해상도로 화면을 볼 수 있고요. 무려 100인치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색감도 뛰어납니다. 이 제품은 HDR10을 지원하기 때문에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, 밝은 곳은 더 밝게 선명한 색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. 밝기가 300안시 루멘입니다. 주변이 어두웠을 때 제대로 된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. 아무래도 밝은 환경에서는 효과적으로 영상을 볼 수 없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주변이 어두워졌을 때, 밤에 사용할 때는 최고의 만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정말 극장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의 사운드 얼마나 좋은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 I don't wanna waste what's left.
이렇게 작은 빔 프로젝터가 이 정도 소리를 들려줍니다. 스피커는 3W짜리 두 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출력 면에서는 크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전체적인 사운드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더 좋은 사운드로 영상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또 최대 경쟁력이죠. 배터리가 12,400mAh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최대 2시간에서 4시간 동안 비디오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랜 시간이라 볼 수는 없겠지만 영화 한 편 볼 정도의 그런 사용시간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선을 설치할 수 없는 캠핑장이라든지 그런 제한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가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선이기 때문에 누워서 천정으로 스크린을 쏴서 볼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다양한 형태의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별다른 기기를 연결하지 않아도 이 자체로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TV 9.0 OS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다양한 앱들을 설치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최대 경쟁력인데요. 넷플릭스, 디즈니 플러스, 애플 TV, 유튜브 다 자유롭게 볼 수 있습니다. 또 스피커가 좋기 때문에 음악 감상용으로도 또 매력적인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이 있는 뮤직 플레이어의 감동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AP가 괜찮습니다. 암로직 T950X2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빠른 컨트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리모컨으로 컨트롤해 보시면 반응 속도라든지 그리고 앱을 실행하는 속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램은 2기가, 저장공간 16기가나 되기 때문에 음악이나 영상을 담아서도 자체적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안드로이드TV 때문에 구글 어시스턴트로 다양한 음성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날씨 어때?
수요일 남양주 위 최고기온은 1도, 최저기온은 영하 10도이며 날씨가 화창하겠습니다.
신나는 노래 틀어줘.
네, 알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샵 신나는 노래 재생 목록을 재생할게요.
그리고 크롬캐스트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쿠팡 플레이, 유튜브, 스마트폰에서 보던 영상을 이렇게 대화면으로 한 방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와이파이는 듀얼 밴드를 지원해서 빠른 인터넷 속도로 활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도 지원하기 때문에 스피커라든지 이어폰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음도 크지 않습니다. 컴팩트하게 만들어진 제품이고 휴대에 가치를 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소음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제품의 수명은 어떻게 될까요? LED 광원을 사용했기 때문에 3만 시간의 긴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뭐 TV를 대체하는 제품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AS는 1년간 무상 AS를 지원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단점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. 단점, 아무래도 밝기 측면이 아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변 환경이 밝으면은 화면을 보는 데 있어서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두운 화면일 경우 이제 윤곽이 제대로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거는 안시루면 자체가 좀 낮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뭐 일반적인 영상을 보는 데 있어서 전혀 무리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